안녕하세요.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, 그리고 산업혁명과 몇 차 산업의 차이점 등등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즘 주식에서 한참 뜨는 종목, 그러니까 한참 폭등을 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이것들이 대부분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인데요. 자, 뭐가 있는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종목이라고 하면은 미국 주식에서 봤을 때 요즘 핫한 테슬라, 구글, 애플, 아나, 아마존, 엔비디아, 마이크로소프트 등을 들 수 있는데요. 자, 주식을 보시면은 자, 테슬라 보겠습니다. 지금 십 년치 차트인데요. 요즘 갑자기 막, 막 오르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테슬라에 한국 주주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. 너무 많이 올라서 거품이라는 얘기도 있는데요. 예, 많이 올랐어요. 그리고 요즘 조금 내리고 있어요. 그리고 애플, 애플도 막 올라가고 있죠. 예, 이런 것들이 다들 사 차 산업혁명 관련 주식입니다. 자, 그리고 아마존도 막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구글도 막 오르고 있는데요. 자, 구글이 유튜브 회사죠, 그죠? 그러니까 유튜브가 구글이랑 똑같은 회사인데, 자, 구글, 어, 주식 보면은 알파벳 C가 있고 알파벳 A가 있는데, 자, 알파벳 C 같은 경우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엔비디아, 여기도 지피유를 생산하는 회사인데, 여기도 사 차 산업혁명 관련 회사죠. 여기도 우상향으로 마구마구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예, 우상향에서 열심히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 주식 중에서, 어, 사 차 산업혁명과 약간 관련이 있으면서 또 거기다가 코로나, 언택트 이래가지고 갑자기 코로나 이후 갑자기 급상승한 회사가 있습니다. 자, 네이버 이천이십 년도 초부터 막 오르고 있죠. 갑자기 가파르게. 그리고 카카오, 여기도 갑자기 이십이 년, 이십, 이천이십 년도 초부터 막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다들 갑자기 요즘 막 오르고 있는 뜨는 주식 종목입니다. 자, 그러면 도대체 사 차 산업혁명이 뭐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사 차 산업혁명 주가가 막 오르는 걸까? 이게 되게 궁금하시죠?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몇 차 산업혁명이라는 거랑 몇 차 산업이라는 거랑은 확연히 다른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차이점도 알려드릴게요. 자, 일 차 산업혁명이 뭐냐면은, 어, 천칠백육십 년대, 이제 십팔 세기 중반이죠. 이때 영국에서 증기기관이 발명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 증기기관을 이용해서 갑자기 이제 면직, 면직물이 대량 생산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때 이제 일 차 산업혁명 일어나기 전에는 다들 농사 위주의 이제 농, 농업 중심 사회였어요. 그러다가 이 일 차 산업혁명으로서 처음으로 이제 공장이라는 게 만들어져서 이제 공업 중심 사회로 변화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일 차 산업혁명 일어나기 전에는 다들 한 땀 한 땀 이렇게 꿰매서 이렇게 만드는 그런 다들 수공업이었죠. 그리고 증기기관이 발명되었기 때문에 증기기관차도 생겨났습니다.
자, 이 차 산업혁명은 천팔백팔십 년대, 그러니까 십구 세기 후반부터 이제 이십 세기 초반까지인데, 이 전 시대에는 다들 말 타고 다니고 마차 타고 다니고 이랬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자동차가 발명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자동차가 이제 포드 회사에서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자동차 가격이 많이 이제 싸지게 됐죠. 그리고 일 차 산업혁명이 경공업 중심이었다면은 이 차 산업혁명은 이제 중화공업 이런 것들이 발달하게 됩니다. 그리고 석유와 전기 에너지를 기반한 그런 산업들이 발달하고 기술 노동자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 삼 차 산업혁명은 천구백구십 년대, 그러니까 이십 세기 후반부터 이제 생겨난 건데요. 자, 컴퓨터의 발달, 그리고 인터넷 보급으로서 이제, 어, 정보화 시대가 시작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이티 산업이 되게 많이 발달합니다. 그래서 이 전까지는 공장이라고 하면은 꼭 뭔가를 만드는 그런 게 제조업 이런 거였잖아요. 근데 이제 삼 차 산업혁명부터는 눈에 안 보이는 그런 서비스업, 이런 이제, 어, 정보통신 기술 같은 것들이 발달하기 때문에 약간 정보혁명이라고도 할 수 있고 지식 노동자들이 많이 생깁니다. 인터넷으로 검색만 하면은 어떤 정보든 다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약간 수직적인 권력 구조에서 수평적인 권력 구조로 바뀌는 계기가 되는 게 바로 삼 차 산업혁명입니다. 자, 그리고 그 대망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. 지금 현재가 사 차 산업혁명 기간이고요. 자, 이십일 세기 초반, 그러니까 보통 이천십오 년도부터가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인데요. 인공지능, 에이아이, 자, 에이아이의 시대입니다. 그래서 뭐 알파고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자율주행차, 자율주행차 하면은 테슬라가 많이 떠오르죠. 그리고 로봇, 드론, 쓰리디 프린터, 뭐 이렇게 빅데이터, 가상현실, 증강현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되고, 사물인터넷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. 그리고 다품종 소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. 그러니까 일 대일 맞춤 서비스도 생산을 많이 하게 되고, 그래서 이런 이제 요런과 관련된 산업을 하는 그런 회사들, 그런 것들이 바로 이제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, 요즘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기업들입니다. 근데 요즘 사람들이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짧게 얘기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산업혁명이랑 산업이랑은 완전 다른 건데 자꾸 사 차 산업이라고 <laughs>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요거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. 아까 알려드린 일, 이, 삼, 사 차 산업혁명과 달리, 자, 산업은 일 차 산업은 자연에서 그대로 채취한 거, 그러니까 농업, 목축업, 임업, 어업. 그리고 이 차 산업은 가공한 겁니다. 그러니까 제조업, 광업, 건설업. 그리고 삼 차 산업부터 이제 서비스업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상업, 금융업, 운송통신업, 보험.
그리고 사 차 산업은 정보, 의료, 교육, 그리고 오 차 산업은 패션, 오락, 레저, 그리고 육 차 산업은 이런 것들이 다 복합된 거예요. 그래서 몇 차 산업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몇 차 산업혁명이랑은 완전히 다른 거니까 구별해서 이렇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